알로에 요거트 라떼 대박이다. 대박. 케이크 종류 진짜 많다.
하나랑.
이것도 진짜 맛있겠다. 크림 브륄레.
하나 먹어볼까?
파운드 케이크 먹을까?
어?
파운드 케이크 하나 먹을까?
아, 그래?
이거? 이거?
레몬 오렌지.
이거? 이거?
라스트.
먹을 거야? 아니면 일단 이 정도만 싸보고 브런치 먹을까? 살찌는 소리.
이건 이따 내려가서 조금 식으면 먹어야 돼.
뜨거워? 아니, 너무 많아서.
안쪽으로 잘라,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손 소독했어?
응. 먹어봐, 엄마.
그래야 이걸 얘네들은
한 캐팅.
맛있다?
맛있어.
한 입만. 야채도 다 신선해.
패티가 엄청 맛있어.
이거 빵 하나 더 있어. 네.
카페.
어.
모모야.
응?
레몬도 뿌려 먹는 것 같아, 그거.
뭐 이거 안에 안이 안 들어가는데? 칼로 찢어야 돼?
손으로 뜯어. 이렇게 고기 하나를 넣고,
그럼 뒤부터 먹어야겠네.
야채를 넣고, 소스를
아, 뒤부터 먹어.
그 시그니처가 괜히 시그니처가 아닌가 봐.
해서 소스를 올려.
이게 빵이 무슨 빵이지?
Pita bread래.
이거 제일 맛있다. 이 햄버거도 맛있어. 패티가 있다 있으면 안 돼.
면접을 봤는데 떨어졌어.
수원문화재단? 아, 여기 있는 거.
어, 오믈렛, 라건 오믈렛, 김치 오믈렛.
여기 돈까스가 맛있어, 돈까스류.
그래?
근데 제일 유명한 게 그거지.
어떤 거?
산도.
아,
그 돈까스 들어간 샌드위치.
오리지널 산도?
제일 맛있어.
그래, 가자. 그리고 오믈렛은,
말고, 오믈렛 말고, 그 매콤 크림 그 통베이컨 그거 파스타 하나 먹고, 그 산도.
어? 어, 어, 어. 아, 이렇게? 응. 이 샌드위치야, 산도.
응. 카츠 산도.
아, 오케이, 오케이.
경기문화재단이?
어, 그러니까 분야가 세 개인가? 그건 내가 또 했는데 캡처해놨어. 나 이따 보여줄게. 아무튼, 아, 진짜 빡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몽유도 무슨 센터에 왔어요.
몽유도원도?
뭔 소리야. 이거고요, 이거고요, 이거고요.
네, 붕어파스다.
먹어볼게요.
맛있다.
음. 음,
너무 맛있어.
맵다.
너무 맛있다. 아, 여기 아주 맛집이네.
음, 생각이 맛있다. 아니, 가영아, 너 그 얘기 해주면 안 돼? 하인이한테?
말을 안 해도 알 것 같은 이 기분은 뭐냐? 뭐 말하는 거야? 아니, 내가 충격적인데?
충격 먹어가지고 그냥 전주
광교 사람이지.
그래, 너 광주 사람이잖아.
안겨.
일반 애들보다.
아, 좋아.
이게 뭐야? 아, 개 짜증나.
제로투.
얘 뚱뚱이야, 뚱뚱이.
아, 나 찍어줘.
오! 얘 언니 피스.
루미큐브가 새 걸로 바뀌었어.
응.
예쁘다. 베이지색.
자, 자, 자.
어, 고수다. <laughs> 고수의 손놀림.
어디? 나도 볼래. 넷, 여덟, 다리가 내가 먼저 등록을 하지. 33.
패가 좋네.
그가 좋지.
너 노렸지?
노렸다.
나 하나 먹어야 돼.
난 또 먹어야 해.
그래? 그럼 나도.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하지 마.
의식하는 거 안 좋아하나 봐, 이 유튜버는. 오케이.
아, 진짜.
우와.
처음에 X카드를 사용할 수 없어.
어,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거를 써서 갈색을 앞으로 하나 보낼게.
오케이.
누구, 누구?
얘를 두 칸 앞으로.
이거 세 개 카드 서서
어? 말만 해.
주황색 세 칸 앞으로 갈게.
오케이.
이게 나야. <laughs>
이건 나야.
좋겠다.
이건 사연이야.
이건 나야.
정말 빈정이 상하는 게임이었어.
재밌네.
<laughs> 재미없어.
추천합니다.
안 추천해요. 딴 거 할 거야.
<laughs>
귀요미.
이거 재밌어.
예. 어.
이거 내
왜?
친구가 이거 할 때 진짜 긴장해가지고.
해드릴게요.
네, 제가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아씨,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생긴 거야?
어디가?
예!
이거 잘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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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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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드디어.
와, 잘한다.
와, 왜 이렇게 잘해?
잘한다. 나. 야! 오, 야, 야, 뭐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게임의 승자는?
조사연! 해리포터 저자가 누구야?
JK 롤링.
아니, 그렇게.
아, 오케이. 예. 진짜 어렵다.
우유!
와, 잘한다. 와, 기억이 안 나.
아, 뭐야. 씨. 이거 어려운 편 아니냐?
어렵다.
아, 세제, 세제. 세제 맞나?
세제? 맞아, 세제로 닦으니까.
수세미, 수세미.
맞아, 맞아.
맞지, 맞지?
축구팀 모르겠어.
네. 어, 금!
어, 맞아, 맞아.
오케이, 오케이.
오!
어!
류현진, 류현진, 류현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대한민국, 대한민국.
어, 아, 펜슬! 연필. 어,
국자.
오케이. 야! 야! 몰라!
된장국, 된장국.
오케이. 오케이.
아이.
헤이.
두 번째 출연할래.
언제 우리 누텔라 도넛 하나랑요.
너무 많이 없네.
이거지, 25.
블루베리
라즈베리 필링 저거 할까? 라즈베리 필링 도넛 하나랑요.
8개인가요?
버터크럼 하나랑 코코넛 하나 먹어.
그래.
로스트 코코넛?
우와,
근데 이 시간 딱 입맛 나니까 우리가 그러면
카눌레 일단 맛별로 사자.
에?
내가.
종류별로 하나씩? 누가 좀 도와주세요.
우와, 짱 크다.
그지?
<gasps> 짱 좋아.
딱 좋아. 푹신푹신하고 되게 좋아.
아.
아, 진짜 개 힘들다. 야, 왜 이렇게.
야, 우리 수고했다, 야.
어?
수고했어, 얘들아.
끌렸어, 스타킹.
아이고.
<laughs>
아!
헐, 뭐야?
Hi.
개웃겨.
Hey.
인사하고 있네.
<laughs> Hey.
에이.
헐, 나도 뭐야? <laughs> 시스루 됐어.
너무 왜 이래?
Hey.
헤이.
아, 날씨 개 좋네?
어, 나 좋아.
야, 딱 좋아. 햇빛도.
가만히 있는 게 아니잖아.
20분 기다려서 산 김밥. <laughs> 식사.
아, 식사는 개구나. 식사, 커피.
커피. 랜디스 도넛.
이게 에피타이저 아니야?
그리고 이거는 리틀 빅토리라고 까눌레랑 마카롱 파는 곳이에요. 아, 맛있겠다.
숟가락 얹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일단 이거는 옆으로. 좋아.
맛있겠다. 이런 거는 너네랑만 먹어.
그치, 왜냐면 이런 우리 같은 디저트층이 없잖아.
진심으로. 어.
개 디저트층. 키토 김밥.
오, 맛있겠다.
아니, 뭔 김밥이 5,000원씩이나 하냐고.
원래 김 선생 거 그냥 뭐든 다 비싸.
이게 뭐더라? 나 나눠 먹자.
아.
매콤 제육이랑 참치야. 젓가락.
직이나 거기서 이미 좀 오래 하신 분들이 더 뭔가
응.
먹고 살기 팔렸더라고.
랜디스 도넛.
개봉 박수.
근데 약간 안에 약간 넣는 거 봤는데 약간 너무 빈틈이 많아.
그래? 괜찮아. 빨리 열어줘 그냥.
Please open it.
그래?
반대네. 세로로, 뭐야? 와.
아, 뭔가 알록달록한 느낌이 없어서 되게 칙칙하다.
그러게. 왜 이렇게 칙칙해?
아, 약간 뭔가 포장이 약간 성의 없는 느낌이야.
어.
신발 들어있을 것 같아.
아, 인정. 약간 나이키, 일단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맛있어?
짜자잔.
짜자잔.
우와.
까눌레. 여기 까눌레 진짜 맛있어.
얘는 뭐야?
휘낭시에.
휘낭시에 내가 사고 싶다 쫄랐어.
아, 너무 예쁘다.
나가.
짠.
응, 맛있어. 먹어봐. 하루 종일 홍보하고 그러느라 계속 돌아다닌단 말이야. 근데 이제 그 트레이너나 다른 요가 강사 이런 것보다 좀 더 이 부분은 저희도 따로 그쪽 신고하겠다고 이러면서 카메라 들이대면서 막 명찰 막 찍으려고 하고 하니까 근데 지네들도 잘못한 걸 알아. 이것도 올릴 거야?
응.
그럼 나 자기소개할래.
그래.
올려줄 거야?
봐서?
안 해.
그래? <laughs> 그래라.
짜증나. 한 명씩 돌아가면서 하자.
아, 얼굴이 너무. 안녕하세요. 저는 채널 주인장 우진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우진이 친구 보경이에요. 귀엽죠? <laughs> 넥스트. 안녕하세요. 저는 우진이 동네 친구 <laughs> 시원이에요.
아,
부담스러워. 우리 오늘 와인 마실 거예요.
맞아요.
와인 추천받을게요.
와인 추천받을게요.
화이트인 사람. 화이팅! 화이트야 너?
아니, 나 레드.
나도 레드. 나도 레드. 얘 완전 드라이, 저는 중간, 얘는 sweet. 아씨, 팔꿈치.
저는 body감이 낮은 거 좋아하고요.
전 S라인이요. 구독과 좋아요. 귀엽다. 족발 먹고 싶다. 이시원 밟으니까.
아, 다들 이거 보면 족발 신발이래.
어? 야, 왜 이렇게 조용해? 날 위한 이벤트?
야, 이시원 마련나 봐.
자리 있어? 자리 없어?
근데 요 앞에 앉아도 되잖아.
한번 물어보자.
아니, 여기 말고 여기야.
여름에도.
잘 된?
와우. 멋진걸? 귀여워. 꽃이 되게 많다.
야, 글씨 진짜 개작지 않냐?
응. 아, 엄마 안 보여.
이걸 확대해서 봐야겠다. 야, 보여, 보여, 보여. Sweet한 레드. 두껍지 않은, 뭐라는 거야?
픽션.
픽션. 감사합니다.
난 딱 좋아. 난 진짜 딱 이 정도가 좋아.
아, 좋아, 이 정도.
이게 까나페르 같지?
음. 이것밖에 안 됐어. 맛이 있군.
거야. 그런 거 생각하면은
두 번째 안주는 라구 파스타.
플레이트가 되게 약간 아기자기해.
2만 원.
웃겼는데? 좀 순화해서 얘기할 수도 있었는데 너무 그렇게 해버렸다, 알아?
와인의 소주.
우선 와인은 첫 번째 그냥 역하지 않아요.
아주 아주 상큼하고 달콤해요. 소주를 싫어하는 사람들로서
그쵸?
솔직히 술 왜 마셔요? 약간 그 술 마시는 무드랑 기분 좋아지고 그런 거에 마시잖아요.
알싸한 그 느낌이 좋아서.
딱 와인이면 충족됩니다.
소주의 역한 느낌? 안 들어요.
No, no, no.
그리고 너무 취한 느낌? 안 들어요.
딱 그냥 기분 좋을 정도?
그리고 공간이 잘 돼 있어.
근데 아, 맞아. 우선은 분위기가 와인집은 분위기가 다 좋으니까 완전 추천.
무드가 너무 좋아. 추천.
근데 와인 배경을 설치해볼까?
와, 술 냄새 난다.
우와. 우와.